오늘은 여러분의 삶에 깊은 울림을 줄 부와 만족에 관한 탈무드 명언을 이야기하려 합니다. 탈무드는 수천 년의 지혜를 담고 있는 유대교의 중요한 경전으로 시대를 초월한 가르침을 우리에게 전해주죠. 그 중에서도 부와 만족에 대한 명언들은 빠르게 변화하는 현대 사회에서도 변치 않는 가치를 제시하며 우리 삶에 깊은 영감을 불어넣습니다. 물질 만능주의가 팽배한 시대일수록 탈무드의 지혜는 더욱 빛을 발합니다. 풍족한 사람이란 자기가 갖고 있는 것으로 만족할 수 있는 사람이다. 돈을 대하는 마음가짐이 부를 결정한다. 공짜로 받지 말고 공짜로 줘라. 가난을 쫓아낼 수는 없으나 가난을 걱정하는 마음을 몰아내면 마음은 언제나 안락한 집에 살게 된다. 사랑은 달콤하다. 그러나 빵이 수반할 경우에만 그렇다. 정직함이 최고의 재산이다. 돈을 벌려고만 하지 말고 돈을 즐기는 법을 배워야 한다. 경제적 독립은 인간의 필수 조건이다. 재물의 노예가 되지 말라. 돈은 거름과 같아서 쌓아두면 썩고 뿌려야 결실을 맺는다. 가난한 사람은 적게 소유한 것이 아니라 더 원하는 사람이다. 이 명언은 우리에게 무엇을 이야기하는 걸까요? 이 말은 진정한 가난은 소유의 부족이 아니라 욕심 때문에 만족을 모르는 마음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우리는 종종 더 많은 것을 가지려 애쓰지만 진정한 행복은 소유의 양이 아니라 현재 가진 것에 만족하는 마음에서 찾아옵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하며 작은 것에 만족할 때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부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삶의 여정에서 때로는 어려움과 좌절을 겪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탈무드의 지혜를 기억하며 현재의 상황에 감사하고 작은 것에 만족하는 마음을 유지한다면 어떤 어려움도 극복하고 더욱 풍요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의 삶에 만족과 감사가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